어? 벌써 수능이구나. 3년 동안 고생 많았고 노력은 결과를 배신하지 않으니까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는다. 최선을 다하고 좋은 결과로 좋은 대학을 갔으면 좋겠구나. 사랑합니다. 화이팅!
얘들아, 힘들었지? 지금까지 잘 견뎌온 너희들이 기특하고 대견하다. 이제 내일 차분한 마음으로 지금까지 갈고 닦은 실력을 마음껏 발휘했으면 좋겠구나. 얘들아, 화이팅이다!
안녕 얘들아. 가을이 깊어졌네. 아마 1년 후에 너희들도 대학 캠프에서 마음껏 가을을 만끽하고 있겠지. 일주일 후로 수능이 시험을 보는데 그동안 너무 고생들 많이 했고 여러분의 열정과 노력은 결코 배반하지 않을 거야. 모두 수능 잘 보고 기쁜 마음으로 다 같이 대학교 가자. 화이팅! 되냐?
네.
예당고등학교 3학년 학생 여러분, 그동안 고생 많이 했습니다. 3년 동안 준비도 많이 하고 여러 가지 우여곡절 속에 오늘까지 온 것 같습니다. 이번 달 16일 며칠 남지 않았네요. 그때까지 마무리 잘 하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시험을 잘 봐서 좋은 성과를 이루기를 바랍니다. 또 잘 볼 수도 잘 못 볼 수도 있는데 그것은 인생의 일부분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차분한 마음을 가지고 시험에 임해서 좋은 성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당고등학교 3학년 학생들 여러분, 화이팅!
엊그제 신입생이 되어가지고 꿈과 목표를 향해 열심히 생활해오다가 벌써 2년이 되어 다음 주면 대입을 위한 수능시험이 다가왔네요. 노력해서 안 되는 일이 없다고 하는 것처럼 열심히 노력했으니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답만 콕 찍어서 여러분이 행운이 가득하기를 시험 잘 보세요. 힘내세요. 화이팅!
자, 3학년 여러분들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 얼마 남지 않은 수능 대박 나시길 기원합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의 꿈을 이뤄나가는 멋진 예당고 3학년이 되기를 다시 한번 응원합니다. 아자아자 화이팅!
여태 고생들 많이 했는데 내일이면은 여러분들이 그 고생한 결과물이 나올 것 같아. 근데 최선을 다해서 보고 오늘은 집에 가서 잘 자고 좋은 꿈 꾸고 그 다음에 내일 아침에 늦지 말고 시험 잘 보기 바란다. 모두 사랑한다.
얘들아, 긴장하지 말고 화이팅!
여러분, 그동안 고생 많았습니다. 3년, 아니 중학교 6년, 플러스 초등학교 6년, 무려 12년. 유치원 다 나왔죠? 14년 고생 많았습니다. 자, 수능 대박. 잘 찍고, 잘 찍으세요. 잘 풀고, 자, 잘 풀립니다. 자, 그리고 잘 붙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재수 없습니다. 자, 한 방에 딱 붙어버립시다. 고객님의 수능 예상 등급은 1등급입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끝.
자, 여러분 이거 제 마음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이 그동안 열심히 준비한 만큼 최선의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열심히 응원할게요. 시험 잘 보세요. 수능 대박 화이팅!
자, 사랑하는 우리 예당고등학교 3학년 여러분, 수능이 이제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지금까지 준비했었던 거 최선을 다해서 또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고요. 수능이 끝이 아니라 여러분 인생의 새로운 시작임을 꼭 이렇게 생각하셔서 여러분 인생에 앞으로 행복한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공부를 잘해야 성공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지 얘들아?
네!
공부는 좀 못해도 여러분들이 열심히 해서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고요.
올 곳이 왔어요. 수능이에요. 자, 12년 동안 결과 좋은 결실 맺길 바랍니다. 오늘 토요일이에요. 날씨도 좋아요. 선생님 지금 토요일날 여러분 응원 영상 만들러 학교 나왔습니다. 이렇게 선생님이 고생하는 만큼 여러분도 좋은 결과 꼭 가져와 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미안하고 사랑합니다.
하나, 둘, 셋. 올해 주인공은 선배님, 선배님, 수능 대박 나세요! 예당고등학교 언니 오빠들, 형 누나들 수능 화이팅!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아는 것도 맞고 모르는 것도 맞고 찍은 것도 맞고 헷갈리는 것도 맞고 전부 다 맞으세요. 수능 화이팅! 예당고등학교 2018년도 수능 대박나세요.
3학년 선배님들
화이팅! 수능 대박나세요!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3학년 선배님들 수능
대박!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선배님들 3년 동안 수고하셨습니다.
수능 긴장하지 마시고 대박나세요.
선배님들 그동안 수고 많으셨어요.
3년간의 노력이 빛을 발하길 바라며 직진강림!
수능 대박! <laughs>
힘내세요. 제대로 끝까지 마지막까지 한 번에.
안녕하세요. 저희는 예당고등학교 학생의 김선정, 김재미입니다. 선배님들 3년 동안 공부하시느라 고생하셨고 수능날 모르는 문제 없이 꼭꼭 다 푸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때까지 준비한 모든 것을 쏟아 부으세요.
선배님들 수능
화이팅!
아, 선배님들! 수능! 아, 그냥 대박 나세요! 아, 파이팅! 아! 아, 야, 똑바로 잡아! 아, 무거워요. 아, 씨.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수지 비타오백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전지영 치킨입니다.
여러분이 12년 동안 공부했던 노력이 결실을 맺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수능날 제 실력 발휘해서 좋은 성적 얻으시길 바랍니다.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예당고등학교 학생입니다. 선배님들 3년 동안 공부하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지금까지 열심히 공부하셨으니까 수능 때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라는 것 저는 확신합니다.
만약 수능 시험을 보시더라도 문제가 헷갈리시면 처음 골랐던 답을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떨리실 때에는 초콜릿도 드시면서 긴장 푸세요.
예당고 선배님들 수능 화이팅!
요즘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은데 끝까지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 얻길 바래. 언니는 수능 끝나도 끝난 게 아니니까 마지막까지 열심히 해. 화이팅!
너무 긴장하지 마세요. 선배님은 지금까지 열심히 공부해왔고 공부해온 것들은 절대 사라지지 않으며 끝엔 빛을 낼 겁니다. 수험생 생활에 마침표를 찍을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그 끝이 해피엔딩이길 바라며 화이팅!
오빠, 인생 그렇게 살지 마. 그렇게 사는 거 아니야. 오빠, 제발 아는 척 좀 해. 난 먹을 것도 그만 뺏어 먹어. 그리고 수능 잘 봐. 화이팅! 예! 헐!
수희 언니.
수희 누나.
언니가 정치 외교학과에 들어가기 위해 3년 동안 노력한 것은 물거품이 되지 않을 거예요.
누나 3년 동안 고생하셨고 수능 떨지 말고 잘 보시기 바랍니다.
언니, 한실 언니, 김승균 오빠, 수능 대박나세요.
But I don't want a good girl, no, not today. 'Cause I want it bad. I want a bad girl, baby, bad. I want a love that's crazy, I want a bad girl, baby, bad. I want it bad. I want a girl who stays out too late, and when I call, she doesn't answer the phone. Oh, I want a girl who likes it her way, and through it all, I know I'll end up alone. Yeah, you love me just the way that you should. It's nothing that you do, no, no, it's nothing you say. Oh, pretty baby, I know that you're good, but I don't want a good girl, no, not today. 'Cause I want it bad.